영자씨의 부엌은 맛있어. 영자씨의 부엌은 즐거워. 지글지글 보글보글 맛있는 요리. 행복한 영자씨의 부엌. 놀러오세요.
양파 장아찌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오이와 청양고추를 이용해서 바로 잡수실 수 있도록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일단 오이를 손질을 해야 돼요. 제가 양파는 이렇게 껍질을 다 깎고요. 청양고추는 꼭지를 제거했어요. 오이 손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래 위 부분을 꼭지를 따주시고요. 요게 까만 거 있죠?
네.
요거를 제거해 주세요. 근데 칼등으로 해도 돼요. 칼날로 하지 마시고. 어때요?
톡톡 날아가네요.
네, 요거를 제거해 주세요. 요게 독성이 있대요. 오이의 독성.
음,
근데 만약에 우리 집은 양파보다는 오이를 더 좋아해요. 그러면 오이로만 해도 돼요. 오이 피클 같이. 양파 장아찌를 할 때 이제 생수를 끓여서 부어야 돼요. 물을. 생수를 넣고 불을 올리고요.
전에 쪽파 장아찌 할 땐 청주로 하지 않으셨어요?
쪽파 장아찌는 제가 저장해서 먹는다 그랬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시간을 좀 두고 담아놓고 천천히 먹기 때문에 알코올이 날아간단 말이에요.
음,
근데 지금 청주로 하면 술을 좋아하는 사람은 청주로 해도 돼요. 그런데 술이 약하거나 아이들이 먹을 때는 조금 곤란하겠죠? 소금을 넣고 끓이겠습니다. 물이 막 끓고 있죠? 불을 꺼보겠습니다. 이 물이 완전히 식어야 돼요. 이 물이. 한번 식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이를 손질해 보겠습니다. 이 굵기는 너무 얇아서도 안 돼요. 그래서 이렇게 하면 한 1.5cm 정도 될 것 같아요. 그 길이로 계속 넓이로 약간 이렇게 요 정도.
저런 게 식감이 좋죠. 네.
그리고 나는 이렇게 정확한 길이를 잘 못 재겠다 그러면요, 요렇게 하는 방법도 있어요. 이렇게 이렇게 요런 식으로.
썰었던 걸 앞에다 두고. 음,
그러면 거의 비슷하죠?
네.
그렇게 하시면 돼요.
<laughs> 네.
처음 할 때는 누구나 다 서투니까. 여기다가 주시고요. 하나 더 썰어 보겠습니다.
양파를 썰어 보겠습니다. 양파는 저는 그냥 이렇게 4분의 1로 이렇게 딱 이렇게 그냥 나눠요.
아, 간단하네요.
이거를 다 떼지 마세요.
음, 음,
떼면 지저분해서 안 돼요. 그냥 이런 식으로.
안에서 자기네들끼리 알아서 풀어지게끔.
그렇죠. 그냥 나중에 풀어지면 풀어지는 대로 이렇게. 이런 거는 반 자르기 너무 작잖아요.
네.
그냥 넣으시면 돼요.
아, 너무 꼭 4분의 1을 하지 않더라도 양파 사이즈에 맞춰서.
응. 그렇죠. 그렇죠. 이렇게.
그쵸. 이게 장아찌가 너무 작으면 먹을 게 없어서.
그렇기도 하고 너무 그 식감이 다 잠겨지면 또 맛이 없어요.
음,
그래서 이런 거는 반 잘라 되겠죠? 아, 이게 심이네요. 이렇게 심
그런 건 어떻게 해야 돼요?
빼버려야죠.
어허, 못 먹으니까.
이 양파도 암수가 있어요.
아, 그래요?
지금 이런 양파는 안 좋은 양파예요.
속았네.
아, 그 뭐 내 뜻대로 사오는 게 아니니까 할 수 없죠.
<laughs>
이렇게 빼버려.
이렇게 심지 있는 거는 뭐예요? 순놈인가요?
순놈.
어,
또 이런 거 잘 썩어요. 또
음.
기회가 되면 양파를 두고 그 암수 구별하는 거. 그러니까 암거는 팽팽하고 납다디하고 수거는 이렇게 약간 뾰족한 느낌이에요. 자, 여기에 청양고추를 썰어 보겠습니다.
매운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안 넣으셔도 되겠네요.
네, 요거는 살짝 씨를 씻어서 넣을게요.
아, 요렇게 씻어서요?
네,
아, 저렇게 하면 고추씨가 빠져요?
빠지니까. 네, 장아찌를 담아놨을 때 둥둥 떠다니면 지저분하잖아요.
네.
그래서 물에다가 이렇게 살짝 한번 헹구면 이렇게 빠지잖아요.
안 보여요.
이렇게 빠지잖아요. 안 보여요?
아, 잘 보여요.
이렇게 빠지잖아요.
네.
그쵸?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조물조물해서 씨를 대충 좀 빼세요. 이렇게.
아, 훨씬 깔끔하게 보여.
훨씬 깔끔하죠? 또 조금 있더라도 조금 있는 거야, 그거는. 지금 이렇게 많이 빠졌잖아요, 씨가. 그쵸? 그러니까 이렇게. 끓여서 식힌 물을 일단 제가 붓고요. 물에다가
근데 엄마, 왜 그냥 생수를 안 붓고 굳이 끓여서 식힌 다음에 쓰세요?
네. 그냥 생수를 부면은요, 물러버려요.
아,
양파가 물러버려요.
음,
그래서 끓여서 식혀서 꼭 부으셔야 돼요. 간장은 그냥 하셔도 돼요. 근데 어떤 분들은 물하고 간장하고 같이 끓이는 분들도 계세요.
음, 음.
저는 그냥 이렇게 끓여요.
스타일이니까요.
자, 그 다음에 식초.
식초.
저희가 아까 물을 끓일 때 소금이 들어갔죠?
네.
그러면 간이 얼마나 돼 있나 한번 볼까요?
네. 어, 좋아요.
자, 그 다음에 진간장을 부어보겠습니다. 설탕. 소금은 끓일 때 넣었기 때문에 완전히 다 녹았어요. 설탕만 녹으면 돼요. 맛을 보겠습니다. 어때요?
어우, 상큼해.
상큼하죠?
네.
이 맛은 이렇게 집집마다 조금 그 식성에 따라서 더 가감될 수 있어요. 본인이 약간 단게 좋다면 좀 단 걸 더 넣으셔도 돼요.
정답이 없네요.
그럼요.
간에는.
간에는 정답이 없어요. 근데 이 레시피 들어가면 제일 맛있더라고요. 제 입맛에는. 자, 다 됐어요. 이제 부어보겠습니다. 이거를 이제 유리병에다가 넣어서 보관하셔서 냉장고에 넣어놓고 익혀서 잡수시면 돼요.
그럼 언제부터 먹을 수 있어요?
이거요? 한 3, 4시간 지나면 먹을 수 있어요.
아,
식초가 들어갔기 때문에 양파의 매운맛이 금방 빠져요.
음,
아마 점심때 했다면 저녁 때에도 잡수셔도 돼요. 근데 냉장고에 넣어놓고 꼭 잡수세요. 그리고 조금 한 며칠 좀 시간이 경과됐어요. 잡숫다 보면. 그러면 국물을 쭉 따라갖고 한번 끓여서 식혀서 다시 먹어도 돼요.
음.
다 못 잡숫을 경우. 양파 장아찌를 하루 숙성시켰습니다. 그런데 색이 정말 잘 들었죠?
네.
맛도 잘 들었어요. 한번 맛있게들 만들어 보세요. 그리고 땡초를 꼭 넣으셔야 돼요. 청양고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